미르님, 긴장하지 마세요.
예. 오케이, 우리 할 수 있어요.
네, 미르님 괜찮아요. 떨지 마요.
우리 진정이에요.
괜찮아. 아니에요?
아니, 미르님.
아.
우리 자기장 확인해야 돼, 여러분. 자기장.
앞에 온다, 앞에 온다, 앞에 온다.
앞에 있다, 앞에 있다.
라스트 하나 바로 앞에, 미르님 바로 앞에.
네, 개피, 개피, 개피.
아, 시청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드디어 오늘 제1회 종겜동 운동회가 시작하겠습니다. 저는 종겜동 회장 모덕입니다. 그리고 제 옆에는 우리 종겜동 회원들이자 오늘의 팀장들인 스탕님, 우정이님, 끼끼님 이렇게 자리 같이 해주고 계십니다. 반갑습니다.
오! 와.
운동회 드리프트 시작해볼까요? 드리프트 방법 간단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팀장분들이 돌아가면서 팀원을 한 명씩 뽑습니다.
아, 카메라를 원래대로 어떻게 돌리지?
여기 의자에 앉으시면은 되십니다. 이 다음은 저네요. 아, 저희 혹시 누구 뽑으면 좋을지 한번 양도끼님 한번 여쭤볼게요.
저는 미르?
미르님은 어떤 게임 잘하시나요?
몰라요.
뭐라고 편하시나?
하데스 아이작은 제가 같이 해봤는데 개 못하시거든요.
어.
일단 아이작 제외하시고, 일단은 아이작을 못하면 하데스도 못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일단은 그래도 허위맵을 가 쿠니 뽑겠습니다.
아닌데! 아! 잠깐만, 이러면 진짜 꼴찌인가?
자, 이거 한번 눌러주세요.
설마?
대기실에 있는 미르님하고 채또님.
근데 미르님이 게임 잘하실 것 같아요, 왠지.
돈독하다.
저는 열심히 해요. 네. <laughs> 저 청룡 아니고 스컬 그레이몬 될게요. 흑화할게요.
아, 암흑진화를 하신다.
에.
채또님이랑 미르님 혹시 지금은 끼끼님 팀이 되었지만 혹시 원하는 팀이 있었나요?
왜 물어보시는 거야, 그런 거를?
아니요, 저는 처음부터 키키님이었어요. 네. 전 키키님이 제일 좋아요.
맞아요. 미르님, 저도 미르님 진짜 뽑고 싶었어요.
그쵸? 저도 키키님이랑 꼭 하고 싶었거든요.
진심.
궁금한 게 있는데요.
네.
네.
아, 혹시 남는 시간에 다이아 좀 미리 캐놔도 되나요?
<laughs>
저희 지금 꼴찌라는 소문이 있네요.
에?
원래 저희는 파티 애니멀즈 버리는 PD였어요.
그럼.
나이스!
나이스!
이겼다!
해피!
감사합니다.
해피!
해피! 해피가 해주네.
1등이라도 얻었어.
해피! 해피! 야, 뭐야!
대해피!
우리 이대로 배그까지.
아, 지렸다.
배그 1등 하면 꼴찌 안 할 수 있어요.
이야!
오케이.
이대로 가자.
오케이, 배그.
끼끼님 팀은 그 누가 대장이에요?
저희 미르님이요.
접니다.
네, 미르.
왼쪽 아래 참가.
미르님 대장 해야지.
램.
미르님하고 전에 해봤는데 팀킬하고 난리도 아니었어요.
<laughs> 저기요!
네? 딱 단판입니다, 단판. 끼끼팀은 여기서 1등을 해서 3점을 가져가야지 공동이 되기 때문에 하면은 좀 그래야 됩니다.
저희 꼭 1등 하겠습니다.
1등 가자!
네네네.
하이.
파이팅!
오케이. 자, 그럼 마지막 네 번째 게임 배틀그라운드 대장전입니다. 대장은 모든 총기, 뭐 주무기, 뭐 헬멧, 3뚜껑, 3조끼 이런 거 다 낄 수 있고 나머지는 2레벨이 최대입니다. 무기는 무조건 3번 보조 무기랑 근접 무기만 사용합니다. 그리고 투척 무기까지 이렇게만 가능하고 대장은 팀에서 가장 못하시는 분들로 지금 뭐 된 거 맞죠?
네.
네.
네네네.
네.
네.
대장이 죽으면 끝입니다. 기절 말고 아예 대장이 죽으면은 끝입니다.
와.
네. 이거 하나 선택해 주셔야 돼요. 저희가 1등을 해야지 우정잉 언니 팀이랑 동점이 되는데 그럴 거면 안 싸우는 게 맞잖아요.
<clears throat>
그쵸, 저희 존버 메타로 갈까요?
그죠, 그죠, 그죠.
네, 존버 메타 하실래요?
좋아요.
예, 아주 좋아요.
오케이, 오케이, 좋아요.
네, 그러면 저희 진짜 파밍할 거면 파밍하고 존버 메타로.
네.
네.
미르님 혹시 총 이런 거 어떤 거 쓰세요?
아.
저 총 그거 저 그 스나이퍼 같은 거 아니면은 그 벡터를 좋아합니다.
아.
아, 벡터.
아, 오케이, 오케이.
예.
미르님, 긴장하지 마세요.
예. 오케이, 우리 할 수 있어요.
네, 미르님 괜찮아요. <laughs> 떨지 마요.
예.
맞아요. 괜찮, 괜찮.
네, 괜찮아.
우리 진정이에요.
<laughs> 아니,
괜찮아요?
<laughs> 아니, 왜 이렇게
미르님, 왜
<laughs>
긴장한 거예요?
이렇게 긴장하고 있어요?
아, 근데 진짜 못해가지고. 아니야, 할 수 있어요.
어!
있다, 여기 있다, 있다, 있다!
쏜다! 쏜다!
빼요, 빼요, 빼요,
여기 가지마요! 가지마!
도망, 도망, 도망,
빼요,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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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도망.
빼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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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요.
빼요, 빼요, 빼요. 있다, 있다, 저기.
빼, 빼, 빼.
괜찮아.
여기 위로, 위로, 위로.
괜찮아.
미르만 지켜, 미르만.
위로.
어차피 못 사, 못 사.
어서 있어.
아, 네.
아, 잠시만요.
그쪽 캐토님 거기 안 돼, 거기 안 돼. 거기 사람 갔어.
에에에에에.
온다, 우리한테 온다. 조심, 조심.
도망치는 중.
조심해.
나 불난다.
괜찮아.
괜찮아. 차 버려.
쭉 빼봐.
안 돼.
아, 이거 그냥 우리 존버가 맞다, 그냥.
네, 존버해요, 우리.
아, 맞아요. 이거 아니면 여기 쓸래요? 여기 능선? 여기 능선 어떤 거 같아요?
오케이, 오케이.
여기 능선?
저희끼리
아,
저기 싸운다.
싸운다,
저기 싸운다,
근데 아니, 근데 옆에
싸운다, 싸운다.
싸운다.
오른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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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른쪽.
우정잉 언니 팀이다.
아니, 오른쪽, 오른쪽 사람.
알아,
저기
차 있어요.
봤어.
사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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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람.
아니야, 우리 근데 싸우면 안 돼, 그래도. 이거 지금 우정잉 언니 팀이 탈락이라 우리 이기려면 싸우지 말고 존버해야 돼요.
네.
맞아요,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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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무조건.
네.
뒤에, 뒤에 차 소리.
이거 뒤에
뒤에 차 소리.
예?
있다?
뒤에 연막.
저 연막 쪽, 연막 쪽.
이거 근데 우리가 자리 좋아.
에.
이거 막으면 돼.
잠깐만. 자, 우리 미르님 지금 타 있어, 아직.
오는 거 막으면 돼.
저기 있다.
맞아, 맞아. 저기 있다.
온다, 온다?
있다, 있다.
저
쏠까요?
오는 거 막으면 돼.
거기
차 있을까요? 아니면
여기야, 쏠 준비해.
안 됐으면 더 맞을 수도 있어.
쏠 준비해.
내릴까요?
쏠 좀 미르님 내려야 돼요. 내려야 돼요.
오케이.
나무 뒤에? 연막 나무 뒤에?
네.
네, 그쪽, 그쪽. 돌 뒤에. 그렇지, 그렇지.
네. 온다, 온다.
와래?
그렇지.
미르님 편하게 싸요, 미르님은.
응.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맞았다. 저 핑크 연막 속에 다 있거든?
응, 응. 들어온다. 옳지, 그렇지, 그렇지. 오, 잘 쏘는데요, 미르님?
잘한다.
좋은데요?
아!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뒤에도? 뒤에 온다?
가까워져요, 조심. Nice.
이거 EJ 해야 되는데, 이러면?
Nice, nice.
자, 미르님 거기 보고 있어요, 쭉.
예.
거기 쭉 봐요, 미르님은. 초록ping 나무 뒤. 초록ping 나무 뒤. 안돼, 미르님 숨어! 미르님 숨어!
미르님,
오케이.
숨어, 숨어, 숨어.
미르님, 미르님.
숨어.
네, 미르님 이거 죽을 것 같으면 바로 피 채워야 돼요.
온다, 와요, 와요.
미르님 지금 쏴야 돼, 지금.
네.
잘하고 있어. 여기 보급 뒤에 한 명? 보급 뒤에 개피?
잠깐만요. 누가.
미르님 치료, 미르님 치료.
네.
수류탄!
하나 기다려.
피님 잠깐만요. 피 금방 채울게요.
네.
아, 이거 너무 아픈데? 아씨.
한 명 바로 앞까지 왔어요.
이거 온다? 푸시한다? 미르님, 미르님, 조심, 조심.
미르님 피 채우고.
기다렸어!
Nice, nice,
기다렸어!
오케이, 오케이.
nice, nice.
수탁 기절! 수탁 기절!
나이스.
우리 자기장 확인해야 돼, 여러분. 자기장.
앞에 온다! 앞에 온다! 앞에 온다!
앞에 있다, 앞에 있다. 잠깐만요. 저 치료 좀 할게요.
수탁 죽었어! 수탁 죽었어! 수탁 죽었어!
제발, 제발. 저거, 죽었다. 나이스, 한 명, 한
나이스.
한 명 온다!
명.
한 명 더 온다! 한 명 더 온다!
마지막인 것 같은데?
미르님!
라스트 하나 바로 앞에, 미르님 바로 앞에.
네, 개피! 개피! 개피!
아, 아,
와!
야! 이게 된다고? 우리 팀 너무 장해요. 사랑해.
아니 미르님 개 잘했어.
와, 미쳤다.
아니 근데 해피도 잘하고 미르도 잘하고 치토도 너무 잘했어.
우리 팀 다 너무 잘했어. 우리 팀
마지막 끼끼팀의 반란 해가지고 지금 4점 똑같거든요, 이거.
맞아.
이야, 갑자기 이렇게 돼가는데 어떻게 하실까?
이게 뭡니까?
뭐 사다리 타도 되고 뭐 룰렛 돌려도 되고 하는데.
아니 8명이서 1000개는
아, 8명이서
아, 8명이서 사이좋게
8명이서
500개씩.
괜찮다.
하지 않을지도.
그럼 재미없잖아요.
<laughs>
꼴등은 정해져야 한다고.
속삭여.
뭐라 좀.
배그 주먹 야차룰 어때요? 배그 밀배
아, 나쁘지 않을지도.
오.
때려서 맨손 주먹 룰 어때요?
아, 나쁘지도.
아, 좋은데요?
괜찮은데?
네.
아, 저희 근데 내리자마자 싸워요?
자, 여기서 네네, 내리자마자
네,
네.
싸우죠.
네.
내리자마자.
뭐 차 한잔 할까요?
<laughs>
내려.
얘들아, 여기로 와봐.
저기 있다, 저기 있다.
봐봐.
하치 있는 쪽으로 와, 하치 있는.
봐봐.
과연
나이스!
이거 죽여야 돼, 죽여야 돼.
이거 잡아야 돼요.
치토 지켜, 치토 지켜, 치토 지켜.
아! 아!
아이고, 여기도.
아!
야!
안 돼, 키키! 대장! 대장!
이변은 없다. 자, 이렇게 해서 드디어 종겜동 운동회 이렇게 막을 내렸습니다. 다들 너무 수고하셨고 4등 팀 소감하고 팀원들 소감 한번 들어보고 점점 올라가도록 하죠.
와, 저 진짜 솔직히 말하면 끝까지 그냥 점수 못 얻고 꼴등할 줄 알았는데 해피의 그 한 점으로 인해서 유일하게 동점이 되는 경우의 수를 찾아가서 너무 기뻤어요. 뭔가 4등인데 4등 안 같은 기분입니다. 감사합니다. 저 오늘 너무 재밌었습니다.
아우.
아.
감사합니다. 거구나. 오, 다이아.
해피님 왜요?
나이스.
아니에요.
거기서.